영원한 동행자 주 예수 그리스도. 이 하나님은 영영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시편 사십팔 편 십사 절. 영원한 동행자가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땅의 관계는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인하여 끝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춥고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때로 대적을 마주합니다. 욥은 하루아침에 자녀를 모두 잃었습니다. 친구들마저 그를 정죄했습니다. 그러나 욥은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가장 깊은 외로움 속에서도 자신의 마음을 아시는 영원한 동행자를 붙들었던 것입니다. 현대인의 가장 큰 고통 중 하나가 관계의 단절입니다. SNS로 수백 명과 연결되어 있어도 진정한 친구는 없다고 느낍니다. 가족과 함께 있어도 혼자라고 느낍니다. 하늘 본향으로 가는 길이 외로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참으로 이 세상은 우리의 집이 아닙니다. 어느 찬송 가사처럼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이 아닙니다. 마침내 우리는 주님과 함께 영원한 집에 이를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복된 소망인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하늘 본향으로 가는 길은 때때로 외로울 수 있습니다. 엘리야를 떠올려 보십시오. 갈멜산에서 큰 승리를 거둔 직후 그는 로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구했습니다. 나만 남았거니와라고 탄식했습니다. 위대한 선지자였던 그마저 극심한 외로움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않으시는 분이 계실까요? 때로 외롭고 잊힌 것 같고 홀로 있는 느낌을 갖습니다. 그러나 우리로부터 결코 눈을 떼지 않는 한 분이 계십니다. 신명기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행하신다고 약속합니다. 누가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까이 이르러 동행하셨다고 기록합니다. 두 제자가 엠마오로 향했습니다. 절망에 빠져 고향으로 돌아가던 그들에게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들이 알아보지 못했을 때도 주님은 그들과 함께 걸으셨습니다. 우리가 그분을 느끼지 못할 때도 주님은 우리 곁에 계십니다. 야곱의 경험도 이와 같았습니다. 돌베개를 베고 잤던 광야에서 그는 깨달았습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육 절. 도망치던 외로운 순간에도 하나님은 그와 함께 계셨던 것입니다. 주님의 동행이 우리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까요? 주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를 돌볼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걷는 길에 발걸음마다 함께 하십니다. 매일 매순간 우리 곁에서 동행하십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에게서 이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조차 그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풀무불 속에서 네 번째 사람을 보았다고 증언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같은 분이 함께 하셨기에 불도 그들을 해치지 못했습니다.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오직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셨으니. 디모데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모든 사람이 떠나도 주님은 끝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영원한 집에 이르는 날까지 어떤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요? 주님은 우리가 마침내 영원한 집에 안전히 이를 때까지 우리를 잊거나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다윗은 이러한 확신으로 평안을 얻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요셉의 인생도 이를 증명합니다. 형들에게 버림받고 노예로 팔리고 누명을 쓴 채로 감옥에 갇혔지만 후에 그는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자신을 먼저 보내셨다고 말입니다. 가장 어두운 시간에도 하나님은 그와 함께 계셨고 그를 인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어느 선교사는 아프리카 오지에서 홀로 사역하면서 일기에 이렇게 썼습니다. 오늘도 아무도 찾아오지 않았다. 그러나 나는 혼자가 아니다. 주님이 내 곁에 계시기 때문이다. 외로움을 느낄 때 그는 주님의 임재를 더욱 깊이 경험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세상의 관계는 끝이 있지만 주님과의 관계는 영원합니다. 두 번째로 외로울 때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걸으십니다. 세 번째로 죽음의 골짜기에서도 주님의 동행은 계속됩니다. 네 번째로 영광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주님은 나를 인도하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가장 외롭다고 느끼는 그 자리에서 보이지 않는 주님의 손길을 어떻게 감지할 수 있을까요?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부터 잠들 때까지 주님이 여러분의 모든 발걸음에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의식한다면 여러분의 하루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